안녕하세요. 허상밥상입니다. 그동안에 생강의 가격이 참 비쌌어요. 근데 요즘 생강을 캐는 그 시기라서 생강이 많이 착한 가격이더라고요. 요즘 생강청을 만들어서 겨울에 보관했다 감기 기운이 좀 있을 때 드시면 참 좋거든요. 생강청 만들기 해보겠습니다. 들어가는 재료는 생강 1kg, 꿀 반컵, 배가 있으시면 배를 넣어주시면 돼요. 제가 김치하고 남은 거 한 3분의 2 정도. 그 다음에 노란 설탕 500g 넣어서 생강청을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생강청을 만들 건데요. 햇생강이라서 굉장히 싱싱합니다. 제가 1kg를 준비를 했습니다. 생강을 3번 정도 씻어주시고, 햇생강은 제일 잘 까지거든요. 이렇게 빨간 부분, 이런 거는 그 줄기 부분이거든요. 이런 건 떼어내시고 이렇게 살살만 벗겨주시면 돼요. 생강 손질이 제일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요. 이렇게 햇생강은 빨리 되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껍질을 벗겨주세요. 생강 1kg를 이렇게 예쁘게 껍질을 벗겨서 손질을 해놨습니다. 이 껍질 벗긴 생강을 믹서에 갈아줘야 되는데요. 이렇게 통으로 하면 지금 잘 갈리지가 않아서 이렇게 갈기 좋도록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믹서에 갈기 좋도록 이렇게 잘라서 제가 믹서에 넣겠습니다. 배 3분의 2개는 껍질을 벗기고 씨를 빼서 제가 이렇게 잘라서 같이 생강하고 같이 넣겠습니다. 배와 생강을 같이 갈아주는데요. 생강이 좀 뻑뻑하잖아요. 잘 안 갈리니까 물을 반 컵을 부어주세요. 어차피 이따 그 생강청을 만들 때는 불로 끓여줘야 되니까 수분이 다 날아가거든요. 이렇게 해서 제가 믹서에 갈겠습니다. 믹서에 지금 생강 1kg를 물을 반 컵을 부었는데 잘 안 갈려서 제가 반 컵을 더 추가를 해서 갈았습니다. 즙을 내줘야 되는데요. 보자기에 생강 갈아 놓은 거를 한 번씩 이렇게 짜기 좋도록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즙을 내주세요. 퓨름 없어도 믹서에 갈아서 배 조금 넣고 물 조금 넣고 하면 이렇게 잘, 즙은 여기에 부어놓고 이렇게 됐어요. 저는 이 찌꺼기를 버리지 않고 지퍼백에 넣어놨다가 나중에 음식할 때 사용을 하면 됩니다. 약간 그 생강의 맛은 덜 하더라도 여기에 강황가루를 제가 조금 섞어서 같이 이렇게 요리할 때 쓸 겁니다. 마지막으로 즙을 내주었는데요. 즙을 한꺼번에 모아서 여기에 지금 전분이 있거든요. 전분을 빼주기 위해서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이렇게 가라앉혀 놓으세요. 그 건지가 이렇게 많이 나왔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보송보송한데 너무 아깝잖아요. 제가 그래서 여기서 아니 강황가루를 넣으셔도 되는데 울금가루 말려 놓은 게 있어요. 가루 내어 놓은 게. 그거를 이렇게 반 티스푼만 넣고 섞어서 버물버물 한 다음에 이렇게 아깝잖아요. 그래서 다른 용도로 음식할 때 쓰시면 돼요. 울금가루를 섞어서 제가 지퍼백에 보관을 할 거예요. 1kg를 건지를 하니까 지금 이 정도 되거든요. 지퍼백에 얄팍하게 해서 생강 갈은 거 보관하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냉동실에 보관을 하셨다가 음식 하실 때는 육수팩에 이렇게 넣어서 음식하는데 하시면 됩니다. 생강 까는 것도 힘든데 건지 버리면 아까웠잖아요. 이렇게 팔팔 끓인 다음에 이렇게 한 소끔 식혀서 생강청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생강즙은 제가 이제 솥에 끓여 보겠습니다. 생강 전분이 이렇게 나왔는데요. 이건 버리세요. 생강청을 만들 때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는 집에서 이렇게 굳어서 잘 먹지 않는 꿀 한 반 컵 정도 제가 넣어줍니다. 노란 설탕을 600g 넣습니다. 센 불에서 저어주면서 이렇게 끓여주세요.
서서 이렇게 저어주면서 끓여주셔야 돼요. 냄비가 지금 저도 두꺼운 냄비인데 얇은 냄비는 설탕이 녹기 전에는 밑바닥이 탈 수 있거든요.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이제 한 3분의 1이 줄으면 그때 걸쭉하게 되면 생강청이 된답니다. 제가 센 불에서 한 40분을 졸였는데요. 그 불 세기마다 틀린 것 같아요. 한 40분만 졸여도 이렇게 점성이 이렇게 되거든요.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더 이렇게 쫀득쫀득해지죠. 제가 이제 불을 끄고 식힌 다음에 병에다 넣어보겠습니다. 생강청 만드는 거 생각보다 쉬워요. 까기가 좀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러지. 이렇게 만들었다가 겨울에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드시면 좋죠. 한 김 식히면 이렇게 점성이 조금 더 쫀쫀해졌습니다. 조금 더 식혔다가 제가 병에 담아 보겠습니다. 생강청이 좀 식어서 제가 병에 넣어 보겠습니다. 요즘 한창 제철인 생강청을 만들어 봤습니다. 시간은 좀 걸리는데요. 겨울에 감기 걸렸을 때, 감기 기운 있을 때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잣을 띄워서 생강차로도 드시면 됩니다. 제가 작은 티스푼, 한 티스푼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지금 차를 끓여봤습니다. 허상밥상 좋아요, 구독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건강하세요. 따끈하고 아주 좋습니다.